거울 보면 아, 10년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 수술의 목적은 10년에서 15년 전으로 되돌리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차종은쇼 차종은입니다. 오늘은 모래 속 진주 같은 아주 귀한 분을 모셔왔는데요. JJ 성형외과 홍진주 선생님 환영합니다. 네.
네, 홍진주입니다.
네.
네.
절개 리프팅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알려주시려고 오늘 나와주셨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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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선생님 너무 기대가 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우선 이제 실 리프팅은 좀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 네, 네.
절개 리프팅 하면 어떻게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을까요?
네, 사실은 실리프팅이 나오기 전에 이미 사실은 절개 리프팅이라는 건 있었죠.
네, 네. 네.
우리가 처지는 게 얼굴만 처지는 게 아니라 눈썹도 처지고 목도 처지고 다 처지죠.
위에서부터 그냥 다 처지죠. <laughs> 네.
그게 사실은 다 처지는 게 마디 마디가 처지는 거죠. 이게 사실은 우리 얼굴이 이렇게 섹션이 다 따로 나눠져 있고 그 섹션별로 처지거든요.
네. 나뉘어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섹션별로 리프팅을 해주는 거고 그 과정에서 절개의 힘을 비루는 것이 이제 절개 리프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일 많이 이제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절개 안면거상, 영어로는 페이스리프트 이렇게 얘기해요.
리프팅을 해줘야 되는 거죠. 네. <laughs> 네. 페이스리프트.
예. 이 절개 리프팅은요, 이제 우리가 주로 이제 귀 주변을 절개하죠.
네네.
귀 주변에 이제 절개 리프팅 중에서 이제 절개 안면 거상, 그래서 이제 귀 주변에서 이렇게 구렛나루와 귀가 가지고 있는 음영에다가 이 흉터를 감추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절개 리프팅은 당연히 흉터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네.
아무래도 자르고 올려야 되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 아래쪽에 처진 부분을 끌어올려서 잘라주는 게 이제 그래서 남는 부분을 과잉의 조직과 과잉의 피부를 끊어내서 아래쪽을 타이트하게, 그러니까 처진 부분. 사실은 이제 리프팅이라고 그러는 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주름을 없앤다기보다는 리프팅이니까 올린다는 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핀다는 게 아니라 올린다.
처졌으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올린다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생님, 근데 이렇게 올리면 주름도 같이 펴지지 않을까요?
물론 펴지지만 사실은 저는 주름에 관해서는요, 어느 정도는 좀 나이가 들면 받아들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래요? 선생님 못 받아들이겠으면 어떡해요?
할 수 없지.
<laughs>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이 수술들이 전부 다 우리가 더 예쁘게 해드리고 그런 수술이 아니라 이전에 10년 전에 있었던 모습을 찾는 거죠.
네. 되찾아주는 거네요.
그쵸.
네.
다른 예를 들어서 다른 성형수술, 턱 수술, 눈 수술, 코 수술 이런 것들은 없는 모양을, 없었던 모양을 만들어 드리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건 10년 전에 있었던 모양을 복구, 재건한다는 그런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그러면 리프팅을 하면 어느 부위를 이렇게 당기는 건지 그것도 설명 부탁드려요, 선생님.
네. 지금 보면요, 이렇게 얼굴은요 항상 움직이죠. 그러니까 지금 움직이는 부분이 요 볼 주변 움직이시고, 이 콧대라든지 턱끝이라든지 광대 이쪽 부분은 안 움직이시거든요.
네. 네. 거의 안 움직여요. 네.
그러니까 바로 이 아래쪽 부분, 이렇게 이 볼, 주로 볼을 중심으로 해서 팔자주름 윗부분, 이 부분이 움직이잖아요.
네, 네.
바로 그 움직이는 부분이 결국은 처지는 거죠. 먼저 처지는 거죠.
아, 많이 움직이는 부분이요?
그렇죠.
네.
움직이는 부분이 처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바로 이렇게 모든 살들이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어서, 네, 그렇죠.
워너비죠. 네.
Used to be죠.
네. Used to be. Used to be. 맞네요. Used to be.
<laughs> 그래서 이 광대 부분이나 이 턱끝 부분, 인중의 이 끝 부분, 위쪽 부분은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고, 이 중간 부분은 마치 북처럼, 드럼 북처럼 떠 있잖아요.
네.
이렇게.
그쵸, 그쵸. 안에가 뻥 뚫려 있는 거죠.
안에가 비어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 여기 처지는 거예요.
아, 그 부분이 받쳐 있는 게 없어서요.
비어 있으니까 붙어 있지는 않으니까.
아.
중간에 움직이는 파트가 이렇게 먼저 처져서 팔자주름 위를 넘어가게 되면, 요 인중 위를 넘어가게 되면 팔자주름이 되는 거고, 이 턱선을 넘어가게 되면 심술보가 되는 거예요. 턱선 부분을 좀 더 효과적으로 당길 수가 있죠.
약간 심술보가 있으신 분들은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어요.
네. 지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처져 있단 말이죠.
네.
이 바깥쪽에 있는 건 피부고요. 이 안쪽에 있는 건 컨텐츠예요. 그러니까 이 살의 안쪽 속 알맹이.
네네.
전문 용어로 하면 SMAS라는 거예요. SMAS.
스마스.
SMAS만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SMAS라고 해서 피부 안쪽에 있는 우리 살들을 뭐 근육도 있고 지방도 있고 인대도 있고 근막도 있고 이런 그런 일종의 알맹이가 있어요. 왜 젊었을 때는 이게 역삼각형 구조죠. 위가 넓고 아래가
아, 이게요? 네.
좁은 역삼각형 구조죠. 젊었을 때는.
네네.
근데 나이가 드시면서 바깥에만 처지는 게 아니라 이게 정삼각형, 그러니까 아래가 더 뚱뚱한 삼각형으로 변한단 말이죠.
어떻게 이렇게 내려오나 회전하나요, 선생님?
회전이 아니라 무게중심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무게중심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거죠. 이 부분을 다 분리를 해서 여기하고 여기를 이제 요거의 무게중심을 위쪽으로 옮겨주는 복원 작업을 한 다음에 피부를 당겨주고 꼬매주는 거죠.
이 복원 작업이 어떻게 들어가요?
복원 작업이요. 이제 여기를 박리하고 SMAS라는 이 안쪽을 별도로 리프팅을 하는 거죠.
아, 별도로 리프팅을 하고.
안쪽에서 별도로 리프팅, 그러니까 두 겹으로 리프팅을 하는 거예요.
안쪽에 리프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피부를 리프팅을 하고 두 번 이렇게 리프팅 들어가는 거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네, 네.
예. 그렇게 이제 하게 되는 게 절개리프팅이에요.
좀 기존에 알고 있는 거는 실리프팅이니까 그거랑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를 설명을 해주세요, 선생님.
네. 실리프팅도 되게 효과가 있는 수술이에요.
네, 네.
시술이죠. 중간에 살이 많고 움직임이 많고 이런 부분, 그러니까 거기가 먼저 처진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 부분에다가 실을 넣고 끌어올리는 게 실리프팅.
네, 네.
그냥 그대로 두고 끌어올리는 거죠.
그대로 그냥 슉.
예, 그러니까 실만 넣는 거죠.
네. 네.
그거를 끌어올려서 위에서 잘라주는 거. 잘라서 잉여, 과잉의 피부를 끊어주고 아까 얘기했던 과잉의 스마스층도 제거하고, 이게 바로 이제 절개 리프팅이죠.
그럼 간단히 말해서 이 부분을 잘라내고 요 아랫부분을 쓱 올려서 다시 꼬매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Before and after를 한번 볼까요?
네.
절개 리프팅에.
사실 절개 리프팅이라고 하더라도요, 사실은 그렇게 뭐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선생님께서 보내주신 자료는 굉장히 드라마틱해요.
뭐 지금 뭐 이렇게 저기, 네, 이게 사실은 뭐, 아유, 뭐 쌍꺼풀도 하고 뭐 그래서 이제 그러신 거고, 기본적으로 사실 변화는 요 지금 목 밑에 이렇게 처진 부분하고요.
<laughs> 네.
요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지금 요 부분하고 볼 부분하고 그 부분이 좋아지신 거죠. 그리고 이제 네.
근데 이 라인이 약간 울퉁불퉁했다면 좀 깔끔하게 보여요.
그렇죠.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바로 이제 그런, 예, 이 옆 라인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게 파도처럼 처진다고요. 왜냐하면 중간중간에 고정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네네.
누빈다고 그러죠. 누빈다고. 우리 저기 옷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걸 뭐라, 누비는다고 그러죠.
아, 맞아요.
누빈다고.
아마 맞는 표현일 거예요. 네.
누비는 부분은 안 처지고 누비는 부분과 누비는 부분의 사이가 처지는 거죠.
처지죠. 네.
바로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고정돼 있으니까 그 사이가 사이사이가 이렇게 처져서 결국 이게 웨이브처럼 파도처럼 이렇게 처지는 거죠.
파도 같이요. 네.
그래서 그거를 다 이제 끊어주고 끌어올리는 거죠.
진짜 라인이 확 살아났어요. 근데 선생님께서는 이제 좀 주름을 펴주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주름들도 보면 좀 많이 이렇게 펴졌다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라인이 살죠. 초기에는 약간 부어서 그래.
부어서
부은 것도 있어. <laughs>
펴진 거예요.
부으면은 원래 주름이 좀 적게 보여요.
네. 아, 그래요?
그치만 어쨌든 이 처진 걸 올라가서 그 이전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거에선 굉장히 효과가 있고, 사실은 한 가지 정말 이게 장점 중에 하나는요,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절개 리프팅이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머지를 끊어서 해결한다는 거예요. 실리프팅은 사실은 이쪽에 가면은 이렇게 쭈글쭈글한 게 있겠죠.
이게 뭘 들었냐면 여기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여기 남은 살들이 쭈글쭈글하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쭈글쭈글하게 보이고 실에 직접적으로 힘이 미치는 곳은 많이 올라가고 그 사이사이는 덜 올라가기 때문에 굴곡이 생긴다고요, 잘못하면.
네. 골고루 못 가니까요. 네.
그렇지만 이거는 뒤쪽으로 당겨서 그 남는 살을 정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거고.
두 개 시술 모두 아주 잘하시는 분한테 가서 그럼 받아야겠어요, 선생님. <laughs> 네.
<laughs> 네.
JJ 성형외과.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이 절개 리프팅을 하더라도 똑같이 이제 다시 늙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럼 절개 리프팅은 유지 기간이 얼마나 되는데요?
이건 유지기간으로 따지면 안 돼요. 이게 뭐냐면
네.
이 수술의 목적은 아까도 10년에서 15년 전으로 되돌리는 거거든요. 우리는 강이 계속 흐르고 있는 거야. 그럼 그쪽으로 가서 다시 흐르는 거죠. 그러니까 대략 그 변화는 조금 더 빨리 와요, 사실은. 그러니까 10년에서 15년 전으로 가는데 다시 현재까지 오는데 한 7년 정도 걸릴 거야. 그렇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그렇겠죠.
그쵸, 그쵸, 그쵸. 우리는 계속 끊임없이 늙어가고 있으니까요.
15년 동안 버텨주진 못해요.
<laughs>
이렇게 해서. 근데 보통, 그러니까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건 10년에서 15년이고, 그게 유지되는 것은 되게 현재까지 오는 건 한 7년 정도 걸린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얼굴 커진다고요.
아, 네.
나이가 들수록 왜 저기 송해 할아버지 있잖아요. 송해 할아버지.
네.
송해 할아버지가 지금 얼굴 되게 크다고요.
아, 그래.
젊으셨을 때 안 그랬거든.
진짜요?
송해 할아버지 젊었을 때 사진 한번 찾아봐요.
좀 <laughs> 피디님 막 기억해요?
인터넷에서. 그러면, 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그것보다도 사실은 얼굴이라는 건 골격에 살이 붙어 있는 게 얼굴이잖아요.
알아요? <laughs> 네네.
근데 그 밀접도가 나이가 들수록 느슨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볼륨이 어떻게 돼?
훨씬 커지는 거죠.
커지는 거지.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커져서 바로 그걸 해결하는 게 이제 이거다. <laughs> 절개 리프팅이다.
커진 부분을, 예, 커진 부분을 잘라서 올리니까, 예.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이물질 같은 거, 또 이식 지방 같은 거 쓸데없이 잘못 넣어가지고 문제가 생긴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제 해결할 수가 있고, 끝이 또 이렇게 마녀턱이라고 해서 이렇게 턱이 이렇게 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럴 때도 해결해 줄 수 있고요. 네.
우리 저 백설공주와 그 마녀 보면 여기 이렇게 내려가 있죠.
뾰족하게. 네.
예, 그것도 이제 해결 방법이 이제 절개, 그러니까 조금 다른 거지만 어쨌든 이런 절개를 통해서
선생님께서 보여주는 사진들을 보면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예, 예. 그쵸? 근데 간혹 가다가 젊은 사람들도 하긴 해요. 이게 특히 이제 어떤 경우냐 하면은요, 윤곽이나 양악 수술의 가장 그 걱정하는 부작용 중에 하나가 볼처짐이죠.
볼처짐이요.
볼처짐이라는 건 결국은 이 살이 남는다는 뜻이니까요.
네네.
예, 그래서 살이 남는다는 뜻이니까 당연히 그 부분을 끌어올리는 경우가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절개 리프팅을 하기도 하고요.
저 그것도 궁금해요. 좀 얼굴살이 많은 분들, 오히려 정말 많으신 분들은 그러면 효과를 크게 볼 수가 있을까요, 선생님?
네, 네, 네. 네, 그럴 경우에 이제 지방을 흡입해요.
흡입을 하고.
예, 흡입해서 하고 당기고 그렇게 하죠.
그러면 이 절개 리프팅은 리프팅 해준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이거랑 주름을 펴주는 시술도 같이 진행을 하나요? 이제 절개 리프팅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보톡스로 추가적으로 더 이렇게 주름을 없애준다든지.
네. 보톡스가 효과 있는 것은 눈가하고 미간하고 그 정도예요.
네.
보톡스하고 사실은 이 롤이 겹치진 않아요. 보톡스는 보톡스고 이건 이거예요.
네네네.
네. 보톡스가 개선하는 건 동적인 다이나믹한 주름이야.
다이나믹한 주름이.
그러니까 웃었을 때, 찡그렸을 때, 표정을 만들었을 때 생기는 주름이라서 동적 주름이라고 하고요. 그 동적 주름을 이 리프팅이 개선하지는 않아요.
네네.
그건 실리프팅도 마찬가지고 절개 리프팅도 마찬가지고.
해주지는 않아요. 그럼 절개 리프팅과 실 리프팅은 무슨 주름이라고 해요? 동적 말고?
Static이라고 정적인 주름이라, 정적인 주름이야.
정적인 주름, 정적인 주름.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팔자 주름이 정적인 주름이죠.
아, 이거 진짜 이거 다 펴.
Static한 팔자 주름이. 그러니까 팔자 주름이라는 건 표정에 의해서도 물론 생기지만 기본적으로 팔자 주름 위에 있는 살이 아래쪽으로 처져서 생기는 거잖아.
네. <gasps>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다르죠.
네네. 처음 딱 받고 나서는 아무래도 붓기가 좀 크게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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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지금 이거요.
네.
첫날이에요. 첫날. 네.
좀 많이 땡땡 부었어요.
네, 좀 부어요. 예, 예, 부어요.
네.
예. 요 3일째.
3일째, 네. 3일째도 조금 부었어요.
3일째 이제 요걸 풀어드려요. 예. 예, 쌍꺼풀이 좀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네, 7일째 요 정도 되세요. 7일째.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붓기가 많이 빠졌어요.
예, 예, 예. 예, 네, 네. 지금 쌍꺼풀 때문에 좀 그러시긴 한데, 쌍꺼풀 말고는, 네, 네.
네. 아, 쌍꺼풀도 같이 했어요? 네.
대개는 같이.
아, 대개는 같이 하나요? <laughs> 대개는 같이.
<laughs> 네, 그래서, 네, 지금 이제 2주 되셨어요. 2주 되셨어요.
네.
2주 되셨고, 3주 되셨고, 한 8주 정도 되시면 이렇게 이제.
일상생활을 일주일 전부터, 네.
일상생활은요, 7일째부터 가능하세요.
7일째부터요.
예, 그리고 이제 보통 10일이 되면, 10일째가 되면 붓기의 70%가 사라져서 다니는데 크게 지장 없으실 거예요. 10일째.
선생님, 그럼 여기를 꼬매잖아요.
네네.
제거를 언제 해요?
실밥 제거는 5일에서 7일 사이에 해요. 그러니까 대개 7일째 해요.
5일에서 7일 사이요?
네. 네.
아.
부작용 중에 이제 걱정하시는 게요.
네네.
사실 안면신경 손상이에요.
그렇지만 사실 저는 저뿐만 아니라 저 주변에서 이제 이 수술을 배워서 하시는 선생님들, 저 선배나 후배나 이 안면신경 다쳤다는 얘기는 너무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네. 아, 그래요.
우리 얼굴은 이렇게 레이어 구조라고, 레이어 구조라고, 층층 구조라고, 층층.
그쵸.
레이어 구조예요. 그래서 여러 겹으로 쌓여있고, 지금 요게 안면신경이고요.
여러 겹으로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네. 네.
우리가 수술하는 부분은 이 바깥쪽 부분이거든요.
선생님, 그럼 여기서 스매스층이 어딘지를 보여주세요.
SMAS층 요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1층, 2층, 3층. 3층이 SMAS층이에요.
스매스층. 네.
예. 그래서 요 SMAS층 아래보다 한참 아래쪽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사실 안면신경은 다치는 것도 재주다.
아, 그러니까 좀 너무 과도하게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
예, 그러니까 전혀 예를 들어서 아주 정말 전혀 교육받지 않고 용감하게 수술하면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죠. 이론적으로는. 한 가지 함정이 있긴 있어요. 뭐냐 하면 지금 이거 indication, 이 수술을 하는 것 중에서 절개리프팅 하는 것 중에서 제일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이물질이 얼굴에다가 막 예전에 파라핀 같은 거 넣고 막 그런 거 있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 파라핀 넣고 이런 거 제거하는 목적도 있거든요.
아, 이물질 제거 목적이요?
이물질 제거.
네.
이물질은 지 맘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면신경 근처로 갈 수가 있죠.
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걸 거기까지 쫓아 들어가, 다 없애겠다고 거기까지 쫓아 들어가다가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잘못 건드리면.
그래서 사실 이제 그런 부분들은 있어요.
칼귀요? 칼귀가 무슨 뜻이에요, 선생님?
귀가 이렇게 칼처럼 생겼죠.
칼귀?
이렇게 복스럽지 않고 귓볼이 아래쪽으로 힘을 받아가지고 귓볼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일이 생겨요.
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당기다 보면요?
당기다 보면 절개 리프팅의 부작용 중에 하나예요.
아.
그러니까 이 부분이 잘 생기지 않도록 또는 이렇게 이미 생겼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복원할 수가 있으니까 주변을 더 많이 당기면은 여기를 더 많이, 여기는 놔두고 요 아래 앞뒤로 당기면 되겠죠.
아. 귀를 어떻게 복원해요, 선생님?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지금 여기 있죠. 예, 예.
아, 그런데 이거는 좀 자세히 봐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세히 봐야지만 알 수 있고요.
네네.
사실은 이 절개 리프팅에서 흉터가 제일 문제죠. 피할 수 없고. 그러나 이게 어찌됐건, 우리가 수술 후에 잘 관리를 하고 최종까지 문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그럼 선생님, 저희가 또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얼굴을 보죠. 이렇게 귀 옆을 보면서 대화를 하진 않잖아요.
네, 사실은 이 수술은 수술한 지 이제 회복 기간은 7일에서 10일이라고 저희가 말씀드려요.
네.
10일 되면 일상생활 가능한데요.
네.
7일 이후에는 특별히 주의하실 건 없어요.
그럼 그 7일 전에는요?
7일 전에는요.
네.
7일 전에는 특히 이제 첫날, 둘째 날은
혈종.
혈종이라는 게 뭐냐면 이 피가 나서 딱딱하게 굳는다는 뜻이잖아요.
굳는 거요. 네.
예, 그게 수술 부위를 차지하고 있으면 그게 없어지면서 딱딱한 흉터를 그 안쪽에다가 피부 아래쪽에, 그걸 몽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몽울이라는 건 피부 안쪽에 있는 흉터야.
네. 뭔가 생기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그게 그 피부 안쪽에 있는 흉터가 생기기 때문에 그게 안 생겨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게 언제 생기냐? 막 말하고 떠들고, 그러면 지혈됐던 부분이 피가 나면서 그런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생길 수가 있는 거.
예.
그러면은 처음,
사실 그 압박붕대를 해주는 이유가 바로 그거 생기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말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하나요?
네, 말씀 조용조용 하시고.
<laughs> 말하지 말아요.
<laughs> 그거는 첫날, 둘째 날만 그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첫날 들으면 첫날, 둘째 날만 참으시면, 네.
첫날, 둘째 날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예. 첫 48시간. 사실은 우리가 얼음찜질 하잖아요.
그쵸.
얼음찜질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지.
피를 멈추게 해주기 위해서, 네.
혈액순환을 줄여서 바로 그런 혈종이 생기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네네.
네.
선생님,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절개 리프팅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워봤는데, 이제 절개 리프팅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이제 조언 같은 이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절개 리프팅을 생각하시고 싶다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신뢰할 수 있는 전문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보시고요. 너무 그렇게 걱정하시지도 말고요. 또 너무 환상을 가지셔도 안 되고요. 네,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모두 예뻐져요. 이러고 끝나요.
네.
네.
<laughs> 네.
네, 시작. 우리 모두 예뻐지죠.
예뻐져요.
네. <laughs> 멋있어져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젊어져요.
젊어져요.
<laughs> 네, 젊어져요.
젊어져요. 네.
네.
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미안해요. 응?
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혜걸 씨 박자가 맞아야죠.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편집해서 쓸게. 됐어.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됐어.